브리온 로즈 스티치입니다. 예쁜 장미꽃 모양 스티치 들어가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해봐요. 브리온 로즈 스티치입니다. 그림으로 먼저 설명할게요. 먼저 중앙에 French knot stitch 합니다. 둥글게 원이 있다고 생각하고 삼분의 일 정도 걸쳐서 다른 쪽으로 계속 같은 방향으로 돌려주시고 삼분의 일 정도 되는 지점에서 전번보다 조금 더 길게, 삼분의 일 정도 되는 지점에서 전에 했던 수보다 조금 더 길게, 이런 식으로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이어서 실제 수놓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천에 원하는 크기의 동그라미를 그립니다. 장미꽃 크기를 정하는 거죠. 중간에 점 하나 찍으세요. 실은 디엠씨 자수실 팔일육 번 진한 빨강입니다. 여섯 겹 그대로 일 미터 정도 잘라 준비합니다. 바늘은요, 평소 사용하는 바늘은 좀 작고, 어, 귀 있는 부분도 작고 한데, 이게 여섯 겹을 사용하려면 보통 일반 바늘보다 더 굵은 이십일 호인가 이십일 호, 이 호 정도 되는 굵은 바늘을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바늘 귀에 실 여섯, 여섯 겹을 그대로 끼우시고요. 매듭 지어줍니다. 매듭 짓고 난 다음에 뒤에 꼬리가 좀 더 길게 나오면 꼬리를 바짝 다 잘라주세요. 매듭 지은 뒷꽁지가 수놓을 때 자꾸 따라 올라오면 안 되니까요. 자, 이제 수놓아 보겠습니다. 중간에서 실이 올라와서 두 번이나 세 번 정도 감아 중앙에 꽂습니다. French knot stitch 중앙에 한번 하고요. 그 다음에 French knot stitch 한 옆에서 올라옵니다.
어, 세 등분 나눠서 한 삼분의 일 지점 정도의 바늘을 넣으시고 바늘 올라왔던 곳에 바늘을 꽂습니다. 꽂아서 다 올라오지 말고 그대로 고정시켜 놓습니다. 왼손 검지로 바늘을 받치고 오른손으로 실을 잡고 어, 한 여섯, 일곱 번 정도 감아줍니다. 한 다섯, 여섯 번 정도 감아줍니다. 그리고 왼손 엄지와 검지로는 실을 똘똘 말린 실을 감싸주고 오른손으로 천천히 실을 당깁니다. 그리고 왼손으로 잡아서 동글똘똘 말린 실을 형태를 잡아줍니다. 그러면서 오른손으로는 실을 당겨주고요. 왼손으로는 French knot stitch 옆에 당겨서 자리를 잡아줍니다. 그리고 바늘이 들어가면 한 과정이 마무리됩니다. 그 다음 똘똘 말린 실 옆에서 바늘이 다시 올라옵니다. 중간쯤 올라와 좀 길게 들어가고 바늘을 꽂고 왼손 검지로 바늘을 받치고 오른손으로 실을 바늘에 여섯 번, 일곱 번 정도 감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른손으로는 살짝 당기고 왼손 감은 실은 왼손으로 감은 실을 잡습니다. 부드럽게 잡고 천천히 실을 당깁니다. 그리고 왼손으로 실을 예쁘게 조정해 줍니다. 그때 오른손으로 실은 잡아당기시고요. 마지막 실이 들어가서 바늘이 겉으로 원하는 곳에 나오면 마무리입니다. 이렇게 계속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브리온 로즈 스티치 여러 번 반복하시면 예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시도 한번 해 보셔요.